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갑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무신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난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합니다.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거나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기술적 업무에 유능하며 두뇌가 총명하고 문장가이며 청고하고 공경을 받고 시험에 합격하고 승진하고 사업자는 막힌 일이 풀리고 사업을 확장하고 대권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학문을 열심히 하여 명성을 얻거나 성정이 바르고 언변도 유창하고 문과 무를 겸비하고 모친의 도움으로 명성과 권위를 얻고 난관을 만나도 귀인이나 꿈의 계시로 모면하고 아들이 시험에 합격하는 운입니다. 월주 편관은 활동적이며 인정을 받아 인덕으로 성공하나 금전운은 약할 수 있고 형제와 친우의 도움으로 승진하거나 어려움을 이겨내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화개살운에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아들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충을 보면 폭력적이거나 개념 없이 행동하고 제잘난 맛에 살며 재물로 인하여 흉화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장모나 조모나 모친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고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도심이 있거나 형제에게 흉한 일이 발생할 수 있거나 있습니다. 노인은 질병으로 고통받고 형제 또는 친우와 불화하고 허세와 허욕으로 파산할 수 있고 채무 독촉이나 압류나 부도로 가난해지고 소송이나 관재 구설로 경찰청이나 검찰청을 출입하고 고독하여 사망할 수 있고 좌천이나 실직을 당하거나 아들로 고민할 수 있는 운입니다. 나쁜 눈으로 질병과 재난 속에서 도적이나 사기를 행하여 관재 구설을 당할 수 있고 투옥될 수 있고 사업자는 막중한 부채로 고전하던 중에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또는 질병으로 사업을 실패하여 실형을 당할 수 있습니다. 공직자는 과중한 업무로 질병이나 사고가 발생하여 퇴직을 하거나 휴직을 할 수 있습니다. 언론인과 정치인은 필화나 설화로 곤경을 치를 수 있고 편관 월주는 타인이나 윗사람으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입니다. 직장이나 명예에서 경쟁을 할 수 있고 나의 권위가 하락할 수 있고 월주 편관은 육친과 친구로 인해 피해를 볼 수 있고 도난이나 사기를 당하여 불화할 수 있고 질병으로 고생할 수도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화개살운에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을 수 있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